박지호는 자신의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귀유를 나오게 되었고 귀유를 온 김에 재원고에도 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박형석에게 공개적으로 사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재원고에서 떠나기 직전 화장실에서 과거 자신을 괴롭히던 일진 패거리 세 명에게 소소한 복수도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목격한 박형석에게 또 보자 이지훈이라고 말하며 이지훈과 박형석의 관계를 알고 있는 듯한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박형석은 유진을 찾아가서 이지훈의 정보를 달라고 말하였고 유진은 이지훈이 일 세대의 전설이라는 가벼운 정보만 주었습니다. 그리고 박형석이 만약 당신처럼 날 이지훈이라고 불렀던 사람이 있다면? 이라고 질문하자 유진은 진지한 표정으로 더 이야기해보라고 말하며 경계하였습니다. 박지호는 재원고와 빅딜에 들른 이후 교도관에게 더 이상 만날 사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교도관과 함께 차를 타고 교도소로 복귀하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박지호는 순순히 교도소로 복귀하는 것이 아니라 백도어 패거리를 이용하여 탈옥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결국 교도관의 차를 들이받아버려 탈옥에 성공하였고 할머니가 죽은 것도 조작된 것이라고 말하며 충격을 주었습니다. 준구는 과거에 안산에서 만난 인연을 바탕으로 아직까지 안산 퍼블릭과 연락을 하고 있었고 종건에게 안산 퍼블릭이 이지훈을 만나기 위해 서울로 왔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안산 퍼블릭은 종건과 준구에게도 후한 평가를 받은 크루이기에 종건과 준구도 은근히 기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울로 올라온 안산 퍼블릭은 약속 시간까지 여유가 있어서 로만스라는 유흥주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현성과 최창원은 가게 상태를 보고 처참하다고 말하였고 가게 주인에게 총 삼십 점짜리 가게라고 말하며 디스하였습니다. 그러자 가게 주인은 분노하여 시계를 풀었고 안현성은 곧바로 어퍼컷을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최창원이 잡졸들을 처리해버린 뒤 순식간에 유흥주점 하나를 먹어버렸습니다. 홍두표는 박지호의 대리인 신분으로 안산 퍼블릭을 만나게 되었고 일 차 협상에서는 서울의 반을 나눠 가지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박지호가 직접 안현성을 찾아온 뒤 안현성의 의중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안산 퍼블릭과 함께 크루 이지훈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크루 이지훈이 결성된 이후 안현성, 윤재희, 최창원은 곧바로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안현성은 자신의 주특기를 살려 유흥주점을 운영하려 하였고 직원들을 충당하기 위하여 윤재희는 강동으로 가서 가출한 미성년자들을 포섭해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응구탱구를 쓰러뜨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안현성은 강복을 찾아갔고 그곳에서 성요한을 만나 강복을 넘겨받습니다. 그리고 최창원은 바스코를 만나기 위하여 번너클을 개박살내버립니다. 디지는 박형석에게 이지훈의 정체를 알려주기 위하여 주먹의 역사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영 세대의 전설은 김갑용, 일 세대의 전설은 이지훈이라고 말해주었고 박형석이 이지훈의 신분을 사용하는 것 자체로도 영, 일 세대의 강자들의 표적이 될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박지호가 이지훈의 이름을 사칭하자 직접 자신이 나서 박지호를 정리하러 출발합니다. 또한 디지의 정체가 이지훈이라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최창원이 번너클을 박살내버렸고 윤재희가 호스텔을 박살내버리자 재원고 측에서도 크루 이지훈에게 복수를 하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박지호에게 개인적인 빚이 있는 박형석과 이진성, 번너클의 넘버투 박범재, 호스텔의 헤드 장현은 크루 이지훈을 기습하려 합니다. 그러나 장현이 윤재희를 보자마자 이성을 상실하여 어쩔 수 없이 장현은 작전에서 빠지게 되었고 박형석만이 윤재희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범재와 이진성은 강북의 유흥주점에 잠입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최창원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진성이 결국 최창원에게 패배해버렸고 최창원은 박범재에게 타투펜으로 각인을 남겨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목격한 바스코는 피눈물을 흘리며 복수를 다짐합니다. 박형석은 안산 퍼블릭의 본진에서 정체를 들키게 되어 안현성과 맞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형석은 처음에는 안현성에게 패배하였지만 핫모드를 사용하게 된 이후에는 압도적인 기량 차이를 보여주며 안현성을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바스코는 죽일 각오를 보여주며 최창원을 찾아갔고 브렉닥의 금지 기술을 난사하며 최창원을 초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진성은 최창원에게 패배한 뒤 윤재희를 만났고 윤재희에게도 밀리자 자기 혐오와 열등감이 몰려옵니다. 그리고 이진성은 핫모드를 발현한 이후 윤재희에게 수준 차이를 보여주며 윤재희에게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안산 퍼블릭 삼 인방은 재원고 삼 인방에게 모두 패배해버리며 사실상 크루 이지훈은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이지훈은 자신의 이름을 사칭하는 자를 숙청하기 위하여 크루 이지훈의 본거지로 찾아왔고 그곳에서 입구를 지키고 있던 백도어 정예병 수십 명을 초살내버리며 자신의 강함을 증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안현성이 조금 전에 마태수에게 연락을 하여 자신들이 이지훈이라는 이름을 사용 중이기에 이지훈이 자신들을 찾아올 수도 있다고 말하였고 마태수는 곧바로 서울로 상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지훈과 마태수는 만나게 되었고 이지훈은 자신을 찾아온 마태수를 발견한 뒤 내 손님인 것 같네요 라고 말하였고 박형석, 바스코, 이진성에게 유흥주점 내부로 들어가라고 말하였습니다. 마태수는 자신을 가로막는 의문의 남성을 보고 누군데 방해하는 거냐 라고 말하였고 딱 봐도 고수인 것을 눈치채고 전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태수는 이지훈에게 압도당하며 결국 쓰러졌으나 이지훈이 마태수의 트라우마를 자극해버렸고 마태수는 매우 분노한 모습을 보이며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과거처럼 오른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양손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잠시나마 이지훈을 압도하였고 이지훈도 방심하면 죽을 수 있겠어 라고 말하며 마태수가 이전보다 강해졌다고 인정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번에도 마태수는 이지훈에게 패배해버렸고 이지훈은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된 당신은 더 이상 위협이 되지 않네요 라고 말하며 이번에는 신체의 일부를 가져가지는 않았습니다.
박지호는 탈옥한 뒤 야심차게 준비했던 서울 통합작전에도 실패하였고 이지훈, 재원고, 호스텔에게 동시에 쫓기며 큰 위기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박지호는 애초부터 서울 통합보다는 두 개의 몸에 관심이 있었고 박형석에게 이지훈이 아닌 박형석으로 자신들만의 장소로 찾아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박형석은 원래의 몸으로 박지호를 찾아갔고 박지호에게 자수하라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박지호는 들은 채도 안하고 계속하여 제이의 몸을 얻는 법만 말해달라고 말하였고 결국 박형석과 박지호는 맞붙게 되었습니다. 박지호는 박형석과의 대결에서 초반에는 교활한 술수를 보여주며 박형석에게 승리하나 싶었으나 결국 박형석의 시스테마와 소피아류 비기에 막히면서 박형석에게 패배하였습니다. 하지만 박지호는 승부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가스탄을 터뜨려 박형석을 기절시킨 뒤 도주하였고 김기명을 찾아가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김기명이 이를 거부했고 결국 박지호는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박지호는 빅딜, 안산 퍼블릭 모두에게 버림을 받고 부상 입은 몸을 이끌고 홀로 도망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자신을 계속하여 추적해오자 박지호는 어떤 빌딩 옥상으로 도주를 해버렸고 그곳에서 자신의 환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박지호의 환영은 내가 유일하게 이겼던 시절로 갈 거야. 넌 이미 졌어. 라고 말한 뒤 과거 자신이 공영운과 박형석을 당구장 옥상에서 밀어버린 것을 떠올렸고 박지호의 환영이 박지호를 빌딩 옥상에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박지호는 결국 투신 자살을 해버리며 삶을 마감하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